도아야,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왜? 롯데월드. 김밥을 사서.
김밥 포장해서 롯데월드로 갑니다.
요즘 엄마 좀 삐진 것 같은데.
있다고 했잖아. 안 그래?
우리 왔잖아. 연애할 때 이 사람아.
연애할 때 왔어? 둘이?
응. 포켓몬 봐봐.
오자마자 후렌치 레볼루션 탑승과 예약부터 합니다.
재밌겠어?
응.
범퍼카 줄이 짧아서 바로 타기로 했습니다. 요즘 롯데월드 곳곳에 포켓몬들이 숨어 있습니다. 롯데월드에 빠질 수 없는 놀이기구인 바이킹도 보입니다. 우리가 선택한 두 번째 놀이기구는 후름라이드입니다.
아, 나 머리가 지금 튀어나왔어.
아, 힘들다. 오케이.
안 돼! 와, 이게 뭐야?
오!
안전벨트 준비해줘요! 제발!
한번 잡아줘?
아,
옆에 손잡이 잡아.
뒤로 붙어서 손잡이 잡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
괜찮냐? <laughs>
아, 나 너무 무섭잖아!
어? 도아, 인사해봐.
후름라이드 타고 바로 후렌즈 레볼루션을 타러 왔습니다. 이때 무서워서 그냥 타지 말까 고민했었어요.
탈 수 있겠어? 그러면 그냥 나갈까?
주세요.
나 뒤에 탈래.
그럼 남은 시간도 모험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.
도아 괜찮았어?
야, 속도 못하니까 장난 아니다.
도아 괜찮았어?
안 무섭다며.
안 무섭잖아.
아니, 하늘 나는 기분이었다고.
아, 그러려고 타는 거지, 이 사람아.
김밥을 먹기 위해 매직 아일랜드로 이동합니다. 호떡 김밥을 먹고 신밧드의 모험을 타러 가기로 했습니다. 밥 먹는 시간도 아껴서 최대한 많이 타기로 했습니다.
신밧드 타러 갈까?
아! 어딨어?
안으로 가야 돼, 다시.
그래.
맨날 첫날 흑야라가 말해도 엄마가 안 웃어줬는데.
가자.
아니잖아.
최근에 새로 생긴 카트라이더를 타러 왔습니다. 카트라이더도 줄이 제법 길었습니다.
자, 드디어 탑니다. 엄마는 왜 안 타죠?
이것 때문에. 예쁘지 않아?
두 바퀴 돌면 끝이라 너무 아쉬웠습니다. 놀이기구는 잠시 멈추고 포켓몬들을 찾으러 갑니다. 물속에서 놀고 있는 야동과 야도란을 찾았습니다.
이거 고라파덕도 있어. 자, 가자 이제.
포켓몬 구경을 다 하고 모노레일을 타러 왔습니다.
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, 얘가. 안전벨트가 왜 없어? 예! 아, 깜짝이야.
무서운 걸 많이 타서 작은 움직임에도 놀라게 되었습니다.
천천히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롯데월드가 아니야?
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이번엔 좀 유치해 보이는 어린이 기구를 타러 왔습니다.
김도아! 탕탕 해봐.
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도아의 첫 롯데월드 다녀오기 성공!